반갑습니다. 사직매일부동산 진옥란 소장입니다. 오늘은 케이씨씨 오십구 평방미터 구 이십육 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매일공인에서는 신혼부부나 소가족에게 추천합니다. 오십구 평방미터는 방 세 칸에 화장실 두 칸이 있습니다. 입구 현관에 들어서면 수납장이 그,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작은 자녀방, 그리고 주방에 들어오시면 주방에는 작업 공간이 확보되고 장식장, 보조주방, 동선 연계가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중심으로 남향입니다. 안방에 들어오시면 고품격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앞베란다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트 컬러와 그린 액센트 컬러가 조화를 이루는 활기 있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시 오십구 평방미터는 백사 동은 남향, 백육 동은 동향. 해당 매물 정보는 전용 면적 오십구 평방미터이고 공동주택이고, 어, 입주 가능일은 이사협의입니다. 방 세 칸에 욕실 두 개, 어, 사업 승인 일자는 이천십육 년도 구월입니다. 어, 중개사 정보는 매일공인중개사 사무소, 어, 진옥란 소장입니다. 시 전용 오십구 타입은 매매 오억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매일부동산으로 오십시오.
Can you help me?
성실히 답해드리겠습니다.
I need more energy.
감사합니다.
There's always a